응.
지지 지지.
민아, 민이 엉덩이 젖으면 돼? 안 되지? 그래. 그러니까 타지 마, 민아. 아니, 폰이 아니고 비가 맞아도 여기 다 젖었어. 폰이 아니야.
물이래, 물.
맞아.
물, 물.
응.
맞아, 물이야.
맞아. 비가 떨어져서 물이 됐어.
그래서 묶여줘, 이렇게.
응.
민아, 타지 마, 그러니까. 응. 아니야. 곧 이제 수건 가지고만 깨끗해지더 살 수 있을 거야. 걱정하지 마.
그래, 그래.
민아! 젖어! 민아, 여기도 젖이고 여기도 젖어. 다 젖어. 다 젖으니까 타지 마. 민아, 거기도 젖어. 누가 책이 보였다, 여기? 책이 보였다.
야, 아빠 줘.
음.
아빠 치울게.